우리가 서두에 여러분 균열의 매핑을 얘기하기 전에 균열에 대해서 이런 많은 부분들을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균열에 따른 사용성 검토 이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처음엔 어떤 균열을 이제 이미 발생한 균열을 측정을 해서 모호하게 설정된 허용 균열폭과 비교하는 그런 우리가 접근 방법이었다면, 에이 그러지 말고 설계할 때부터 아예 콘크리트 그 구성 재료라든지 또는 피복 두께에 대한 제한이라든지 철근의 수량 및 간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제한해 줌으로써 아예 구조물에 발생하는 균열을 미연에 방지하고 제어하자. 거기다가 이 구조물이 어느 정도에 어디에 노출되는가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노출 계수까지 우리가 포함을 하는 이러한 방법으로 설계 코드가 변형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규정이에요. KDS 1420에 보게 되면 인장철근의 배근 간격을 통해서 예전에는 발생된 구조물의 균열을 그냥 허용 균열폭과 비교하는 쪽으로 해서 OK no good을 했다면, 지금은 설계할 때 인장철근을 아예 이렇게 배근을 해라 라고 코드를 만들어 줌으로써 균열의 발생과 위험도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것들을 제한을 해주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이번 컨텐츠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철근 콘크리트 보와 일방 슬래브의 경우에 S는 375 FS분의 KCR 마이너스 2.5 CC 또는 S는 300 KCR FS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공식을 제한을 해줘요. 균열폭 0.3mm를 기본으로 하여 철근의 간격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여기에 이제 사용되고 있는 변수들은 조금 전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노충 조건을 고려한 계수 KCR, 건조 환경인 경우에는 280, 그 외의 경우에 210을 사용하고요. FS는 우리가 사용성, 우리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이랑 사용성 얘기할 때 약 60% 정도의 FY, 즉 FY의 3분의 2 정도를 사용하고요. S, 저 위에 있는 식의 계산값 S는 인장면에 가장 가까운 철근 중심 간의 간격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CC는 콘크리트 커버, 인장 철근이나 긴장재 표면과 콘크리트 표면 사이의 최소 두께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는 6장에서 우리가 철근 덮개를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방법, CCT 불, 이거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필요한 사람들은 그 영상 컨텐츠를 찾아보면 철근 덮개에 대한 것 그런 분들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균열에 대한 제어를 하기 위해서 KDS 1420에서 제안하고 있는 그 철근, 인장 철근의 배근 간격대로 철근을 하고 저 철근의 배근 간격을 만족을 하면 오케이, 그렇지 않으면 개선해서 개정을 하고 다른 방법으로 저 식을 만족할 수 있게 철근의 배근을 수정하는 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독려해 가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코드는 아니지만 유럽에서 쓰고 있는 CEB라든지 유로 코드 규정에도 보고 있는 것처럼 인장부의 최소 철근량이라든지 그다음에 인장부 철근의 항복 응력이라든지 균열 직전의 콘크리트의 평균 인장 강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 저러한 경험 공식들을 유럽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균열폭에 대한 검토, 강재 부식에 대한 환경 조건의 구분, 건조 환경이냐, 수분 환경이냐, 부식성 환경이냐, 고부식성 환경이냐, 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의 허용 균열폭, 약간 조금 모호하게 측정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모호하게 정해져 있는 저 식에 맞춰갖고 비교 검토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철근의 간격을 통해서 철근에 발생하는, 콘크리트에 발생하는 인장 그 균열을 이미 제어하고자 하는 노력이 선행이 됐고, 그렇게 해서 발생한 철근에 대해서는 이러한 강재 부식에 대한 환경 조건에 따라서 저 식 0.3mm라든지 0.3mm라든지 하는 그러한 식들은 아직도 우리나라 KDS 1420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거에 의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저 식값 비교해서 오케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설계에서 그런 것들을 배제할 수 있는 것을 배제한 이후에 발생하는 철근에 대한 보수라든지 그런 용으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취지는 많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균열 검토를 하시오라고 얘기하면 뭘 검토해야 되겠어요? 아까 처음에 균열 폭에 대한 검토에서 이제는 저렇게 배근된 8개의 25mm짜리 철근 지금 배근이 돼 있잖아요. 저 철근의 인장부에 있는 철근의 간격으로 그것이 제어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검토를 하라고 하는 얘기죠. 간단하게 포함을 하지만 저렇게 사실은 철근이 아랫부분에서 직각으로 90도로 꺾이지는 않죠. 저렇게 내면 반지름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철근의 순간격을 구할 때 저렇게 직각으로 꺾이지 않고 내면 반지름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휨 설계를 할 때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철근의 간격을 구할 때 잊어먹었겠지만 다시 기억을 해서 철근의 간격이라든지 이런 걸 계산하고 철근을 배근할 때 철근의 내면 반지름을 꼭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그 다음 슬라이드가 이렇게 포함이 된 거예요. 이 자체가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 이런 철근의 순간격 구할 때 내면 반지름 구하는 중요성 이런 건 6장에서 여러분들이랑 이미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아까 앞에 사용되고 있는 공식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KCR 값도 필요하고 FS도 필요하고 CC 값도 필요해요. 그래서 위에 있는 CC 값, FS 값을 집어넣게 되면 S는 위에 있는 공식으로 213, 아래에 있는 공식으로 270이 되고요. 사용된 간격은 95니까 위아래 중에서 작은 값보다도 훨씬 작은 값이니까 오케이. 기본적으로 저렇게 철근을 배근하면 기본적으로 균열은 제어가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설계가 좀 바뀐 거죠. 그죠? 두 번째 예제도 심심하니까 한번 더 해볼까요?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림에도 봤을 때 아, 이 예제는 왜 넣었을까? 철근과 철근 사이가 너무 멀죠? 에이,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예제구나. 눈치 금방 챘죠. 바보가 아니면 눈치채겠지. 저렇게 철근과 철근 사이의 거리가 먼데. 그래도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계산을 한번 해봤더니 S가 213, S는 270이었는데 사용된 간격은 300이 넘어요. 이것은 no good이다라고 하는 얘기죠. 예전에는 저게 철근과 철근 사이의 간격이 아니고 발생하는 균열에 의한 폭으로 제어를 했었는데 지금은 사용된 철근의 간격을 저렇게 제어하면 너 그렇게 균열이 안 생길 수 있어 라고 하는 측면으로 계도하는 쪽의 설계 쪽으로 우리가 설계 코드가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 허용 철근의 인장 철근의 간격 S에 대한 그러한 도입, 그러한 개념, 그다음에 저러한 공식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 저런 게 있었구나 라고 기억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우리가 독립 T형보 균열을 한번 검토해 보세요 라고 해도 밑에 이제 균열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죠? 보고 있는 것처럼 이형 철근 22mm짜리 이형 철근 8개가 저렇게 배근되어 있는데 저 철근 사이의 간격 그런 걸 통해서 균열을 검토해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S에 대한 공식의 CC 값, FS 값, 그 다음에 KCL 값 이런 거를 집어넣게 되면 뭐 앞에 그림에서도 나와 있겠습니다만 뭐 당연히 OK가 돼서 균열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내구성에 대한 것은 여기서 검토를 미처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구성은 그 자체로 상당히 많은 인자를 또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여기에서 미치는 사용성이 내구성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러한 연계의 개념으로 우리는 내구성에 대한 것을 이 항목에 집어넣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사용성에 초점을 맞췄고, 사용성에 크게 처짐과 균열에 대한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했고, 처짐을 예측하는 데 그러한 어려움, 처짐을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보호가 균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변화하게 되는 I 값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균열에 대한 처음에 균열을 제어하는 쪽에서 지금은 아예 균열을 미연에 방지하는 쪽으로 설계 개념, 즉 철근 사이의 간격을 규정함으로써 균열에 대한 그러한 체크 부분도 변경이 됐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사용성 부분의 검토, 이 부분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